할렐루야. 하나님이 주신 새로운 하루, 오늘도 주와 함께 동행하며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열왕기하 15장 1절부터 12절인데요. 15장 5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왕을 치셨으므로 그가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어 별궁에 거하고 왕자 요담이 왕궁을 다스리며 그 땅의 백성을 치리하였더라. 오늘 본문은요, 유다 왕 아마스의 아들 아사랴가 왕이 되고요. 그 왕이 된 나이가 16세입니다. 아주 젊은 날에 왕이 되었죠. 그리고 52년간을 유다의 왕이 되었고 유다를 다스렸습니다. 근데 이제 이 아마사의 아들 아사랴에 대해서 성경에 보니까 여호와 보시기 정직히 행하였으나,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한 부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삶을 살려고 노력했던 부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아사랴에 대해서 부정적인 평가가 뭐냐면 오직 산당을 제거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산당을 제거하지 않아서 이 백성이 산당에서 제사를 지내게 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여호와께서 왕을 침으로 이 왕이 나병 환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야, 이 산당에서 산당을 제거하지 못했기 때문에 왜 나병 환자가 되었을까? 그래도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한 부분이 있는데 너무 좀 심하지 않느냐 생각이 들었는데, 살펴보니까 역대하 26장 16절에 19절에 보면 이 왕이 그가 직접 성전에 들어가서 제사장이 이 제사를 집도해야 되는데 자기가 제사를 주관하고 향을 드리고 이런 잘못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영적 교만에 빠진 이 아사랴를 쳤다고 나와 있습니다. 예, 여러분, 영적 교만이 이런 거죠. 왜냐하면 이 아사랴가 유다를 다스릴 때에 아주 국가가 번영됐거든요. 경제적으로도 부흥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승리에 도취되어서 하나님께서 제사장을 통해서만 제사를 진행하게 했던 이 법을 선을 넘어버리고 자기가 과시하기 위해서 내가 뭐 왕이고 내가 잘 나가는 왕이니까 내가 제사를 집도해야 된다 하면서 그 선을 넘어버리고 하나님 율법을 어기고 자기가 제사를 주도하다가 영적 교만이라는 병에 걸려서 그렇게 하다가 하나님의 침을 받아서 14년 동안 별궁에 지내면서 아주 이 나병으로 고통을 당하고, 또 비참한 것은 그가 죽었을 때도요, 왕실의 묘실에 죽지 못하고 인접한 땅에 묻히는 그 비참한 말년을 맞이하게 되었죠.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아사를 보면서 늘 조심해야 됩니다. 섰다 하면 넘어질까 조심하라. 우리의 그 신앙의 병 중에 가장 위험한 병이 뭐냐면 교만의 병입니다. 교만의 병. 내가 좀 잘 되고 뭔가 좀 잘 나가면 이게 내 실력으로 됐다 생각하고 그냥 선을 넘어버리고 하나님의 어떤 뜻이나 어떤 하나님 말씀 이런 부분에 신중하지 못하고 내 마음대로 행동하고 하는 이런 부분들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아사를 통해서 우리는 항상 교만하지 않도록 하나님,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그저 하나님의 은혜로 했을 뿐입니다. 내가 성공했으면 다 하나님이 주셔서 내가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겸손의 자세를 가지고 겸손의 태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삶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늘 겸손히 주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오늘도 주어진 하루 성실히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중보기도팀 김현희 집사입니다. 묵상톡 1분 기도. 오늘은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를 살리는 것이 우리의 눈물과 기도임을 기억하며 이 시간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해 엎드려 기도합니다. 온 땅과 하늘의 주권자이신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다음 세대와 아이들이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과 사랑을 먹으며 귀한 주님의 자녀로 자라길 원합니다. 아이들이 교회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의 따스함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세상 걱정, 불안, 염려는 모두 내려놓고 오직 성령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요동치 않으며 거룩한 예배를 드리는 평강의 예배자로 살아가게 하소서. 가정에서는 부모로부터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과 축복이 흘러나와 아이들의 믿음의 영적 뿌리가 튼튼하게 적셔지고 뿌리를 굳건히 내릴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아이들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철에 따라 열매를 내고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하고 모든 하는 일마다 형통할 수 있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